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세차용품 간략히 리뷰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늘 여기 마당에서 세차를 할 때 막 저기서부터 수전 끌어오고 전기줄 끌어오고 그리고 그 선들도 막 엉켜갖고 굉장히 복잡하게 세차를 했었는데, 오늘은 무선으로 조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친구를 받게 되어서 한번 리뷰 간략하게 하고 세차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켈슨이란 곳에 이렇게 무선 고압 세차기라 보시면 되는데, 일단 제가 테스트 때문에 써보느라고 포장지는 불쌍하게 좀 벗겨져 있다는 것은 미리 양해를 말씀드리고, 구성은 이렇게 세차기 본체랑 배터리 1개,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 그리고 각종 세차 노즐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는 짧게 쓸 때 그러니까 뭐 각도도 조절할 수 있고 조금 더 긴 게 필요하다 하시면 이 친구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폼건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 사용 가능하고, 요거는 호스 꼬다리 한쪽을 요 동봉된 호스에다 껴주고 요쪽에다가 요거를 딱 껴주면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호스의 반대쪽에는 요거 물 거름망이거든요. 한번 걸러서 요 호스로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그런 친구라 보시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껴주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기타 어디다가 껴둘 수 있는 홀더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물을 담아서 쓸 수 있는 바켓도 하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한쪽을 연결해준 후 여기다가 물을 채우고 안에다 풍덩 담궈주고 기계랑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요 바켓을 꽉 채우면 대충 아반떼 정도 사이즈 딱 한 대분 세차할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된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꼬다리 장착을 해주고, 요 꼬다리는 물이 셀 수 있으니까 최대한 세게 잠궈주시면 되고, 세차건에 이렇게 딱 끼워준 뒤 배터리도 충전을 한번 해준 후 꼽아주고, 앞에 주딩이도 이렇게 껴주고 물만 채워주면 이제 사용할 준비는 마쳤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파워가 1단, 2단, 3단 이렇게 있는데, 3단으로 쏘시면 파워는 굉장히 좋은데 배터리 소모가 조금 빠르다. 요거는 쓰임새에 맞춰 필요에 맞춰 세기를 조절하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한번 사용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대상자는 차마 눈 뜨고 더러움을 봐줄 수 없는 요 스타렉스인데, 이렇게 낙서도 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적당히 더러운 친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물을 채워서 그때그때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 바켓에다가만 물을 담아 놓으면 어디든지 이동을 하면서 쓸 수 있다는 게 요 친구의 가장 큰 장점 같다. 그리고 요 쓰레쉬가 들고 다닐 것 같은 요런 거를 딱 여기다가 딱 넣어주고 거름망을 넣어주고, 먼저 1단으로 세팅한 후 각도는 15도로 한번 쏴보자면 요 정도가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딱 봤을 때 파워가 약한 게 아니야? 생각이 들 때 요 물에다가 손가락 한번 넣어보시면 아, 세기가 절대 약하지 않구나 생각이 바로 드는 정도. 자, 그리고 다음은 2단으로 하고 각도는 25도로.
일단 소리만 들어도 파워가 갑절로 된 것 같다. 그리고 대망의 3단 넣고 이번엔 0도로 한번 쏴보자면 확실히 분사각도가 확 줄었지만 힘이 정말 많이 세졌다. 그리고 이번엔 물줄기 모드로. 이번엔 드릴 모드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넓은 40도 모드로. 마찬가지로 물통을 이렇게 어디든지 위치만 이동해주고 요거를 담궈주기만 하면 물이 나온다. 이번엔 삼각대 세워놓고 한번. 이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 조건이 수전을 끌어오기 어렵거나 전기를 끌어오기 어렵거나 그런 상황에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지자체마다 다르지만 여기선 돈 받는 세차만 아니면 이렇게 간단하게 물세차하는 정도는 상관이 없다, 그렇게 답변을 받아서 저는 여기서 수로나 전선 이런 거 끌고 오기 귀찮을 때 요거 정말 잘 쓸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제품 구매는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가능하니까 한번 참고하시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